여러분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심으뜸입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플랭크를 해볼 거예요. 플랭크를 많은 분들이 하고 있는데, 플랭크 하면은 코어 운동, 그리고 11자 복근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뱃살 빼는 운동 이렇게 많이 알고 계신데, 오늘은 저랑 플랭크 할 때 주의할 점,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 오류 동작에 대해서 짚고 정확한 동작을 위해서 필요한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카운트를 세면서 같이 플랭크를 1분 동안 진행을 할 거예요. 1분이 힘드신 분들은 20초나 30초를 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먼저 플랭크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바닥에 손바닥을 대고 엎드린 자세를 취해 주실 거예요. 무릎은 바닥에 닿 있고 손바닥과 어깨가 수직선인지 먼저 체크를 해주시는 거예요. 플랭크를 하려고 하는데 이 위치나 이 위치로 가게 되면은 어깨에 하중이 많이 실리거나 정확하게 플랭크를 하면서 써야 되는 근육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이 선을 맞춰놓고 그대로 손바닥 위치에 팔꿈치를 내려놓으시면 돼요. 이때 팔을 내려줬다고 바로 다리를 뻗는 게 아니라 어깨와 날개뼈 사이를 포커스로 다시 체크를 하는 건데요. 팔꿈치는 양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으면 좋아요. 너무 좁게 돼도 어깨가 불편하니까 적당히 편한 위치에 내려놓고 지금 시선을 내 손가락 쪽을 바라봐 주세요. 그 상태에서 내 얼굴이 매트와 가장 멀어질 수 있는 위치까지 가면은 고개가 약간 올라올 거예요. 이때 목은 꺾지 마시고 뒷목이 약간 길어진 상태를 만들어주세요. 이 다음에는 내가 다리를 뒤로 빼더라도 어깨가 따라오지 않아야 돼요. 그러려면 조금 더 강하게 이 팔꿈치로 지면을 밀어내주세요. 그대로 고정을 할 건데 아직도 날개뼈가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얼굴뿐만이 아니라 가슴도 바닥에서 멀어지셔야 돼요. 이대로 위쪽 상지 내 몸이 움직이지 않을 수 있겠다 싶으면 한쪽 다리를 뻗어주세요. 반대쪽 다리를 뻗기 위해서는 바로 어깨, 복부, 코어에서 일을 해줘야 되는데요. 최대한 흔들림이 없이 다리를 뻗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엉덩이가 위로 솟아있는 게 아니라 바닥과 수평 상태로 내려놓고 자, 허리가 꺾은 상태는 이 상태가 돼요. 많은 분들이 이 상태에서 플랭크를 진행하는데 이렇게 되면 효과적으로 복부 근육을 사용할 수 없어요. 때문에 엉덩이를 최대한 아래쪽으로 말아서 복부, 특히 이 고관절이 11자가 될 수 있도록 세팅을 해주세요. 오히려 꼬리뼈를 더 마는 거는 코어 근육을 더 활성화시킬 수 있어요. 이것보다 더 이렇게. 이렇게까지는 아니어도 최소 중립, 중간 위치까지는 골반 위치를 세팅해 주셔야 되고요. 아, 힘들어. <laughs> 팔꿈치는 편한 위치여야 돼요. 너무 불편하거나 어깨가 아프면 코어 근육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팔꿈치와 어깨는 처음과 같은 자세, 느낌을 유지하시고 두 다리는 모아 붙여야 돼요. 근데 앞쪽 무릎이 아니라 뒤쪽 엉덩이와 허벅지가 조여지면서 코어 근육에 같이 연결이 돼주어야 해요. 자, 시선이 손가락, 가슴과 배는 바닥에서 멀리, 그리고 엉덩이와 뒤꿈치는 서로 조여진 상태에서 정수리와 발 뒤꿈치가 일직선으로 연결돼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상태에서 배꼽에 집중을 하면서 숨을 뱉었다가 살짝 마셨다가 뱉었다가 살짝 마셨다가 반복해주면서 버텨주면 됩니다. 자, 이제 저랑 같이 플랭크 1분 챌린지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제 앞에 스톱워치가 있기 때문에 저도 시간을 체크하면서 같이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팔꿈치 세팅하시고 바닥에서 몸이 멀어져서 어깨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어깨 앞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한쪽 다리 뻗고 반대쪽 다리 뻗으면서 바로 골반과 허리, 뒤꿈치까지 모두 일직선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준비, 시작!
아! 자, 1분 끝났어요. 30초 쉬고 딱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힘든 분들은 1분을 쉬셔도 되는데 저는 30초를 쉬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대로 플랭크를 1분만 해도 엄청나게 칼로리를 태울 수 있어요. 지금 몸에 열이 후끈 나거든요. 바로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여러분 살려주세요. 자, 오늘은 제가 딱 2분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플랭크 자세, 오류 동작에 대해서 인지를 한 상태에서 정말 집중해서 1분을 하잖아요. 그러면 플랭크를 2분, 3분, 4분 의미 없이 버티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내 몸을 쓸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1분 이상 플랭크를 진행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 인내와 끈기로 더 버틸 수는 있겠으나 그러면 코어의 사용도가 확실히 떨어지면서 이게 코어 운동인지 어깨 운동인지 <laughs> 허리 운동인지 <laughs> 구분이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운동을 할 때 효율성. 내가 운동을 할 때 어디에 집중을 할 거며 어디 근육을 쓸 건가를 생각을 했다면 거기에 최대한으로 집중을 하고 자극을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이제 포커스를 맞춘다면 저는 30초에서 1분이 가장 적당한 플랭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플랭크 챌린지를 실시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매일 5분 정도만 시간을 내서 자세를 잡고 30초에서 1분 동안 플랭크를 해주고 다시 30초를 휴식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1분 진행, 30초 휴식, 1분 진행, 30초 휴식, 이렇게 세 번만 루틴을 돌려도 꾸준히 30일만 쌓이면 어마어마하게 내 코어 근육이 강해져 있을 거예요. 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름이 되고 이제 노출의 계절이 다가오게 되면은 이 복횡근, 11자 근육이 갖고 싶잖아요. 근데 이 플랭크 동작만 꾸준히 해주셔도 이쁜 11자 근육을 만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오늘부터 플랭크 챌린지 시작하세요.